그러게.
와, 저렇게 활보하고 다닌 거 봐. 와. 잠깐만, 이거. 이거 광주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는 명령 같은데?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라?
아, 나 진짜. 아,
번개같이 뛰어가는.
아, <laughs> 뭔 소리냐고, 자꾸. 와, 씨. 아이, 이야.
나이스.
와.
아, 진짜 변렉이 초반에 너무 빡세다니까, 이거.
아주 변내기 잘해.
나이스!
아,
나이스.
와, 호흡 지렸다, 진짜.
저기 심각하네 많이.
아, 형 뭐 어떻게 좀 해봐요.
니가 좀 해줘. 롤만 하지 말고, 매새끼.
<laughs>
아침 열 시까지 롤만 하니까 어떻게 못하지.
아이, 그 누구 집에서, 아니, 누구 집에서 그렇게 본 거야, 방송을, 내 방송을.
뭐 하는 거냐고. 우리 집에서 봤지, 어?
어, 벌써, 그,
새벽 한 뭐, 세 시, 네 시에는 랜드크 했다가, 다섯 시부터 롤 했다가, 어?
와,
아, 스타 좀
와,
잠 안 자나 보네 저요?
하자.
그분 집도 우리 집이에요?
음, 내가?
형님 괜찮아요. 아, 뭐 남자가 뭐 만날 수도 있는 거지 뭐.
아니, 난 뭐 안 만난다니까. 뭐 없다니까. 만나면 만난다고 하지.
안 만나는 거죠, 그러면?
어, 어, 그럼.
진짜요?
서운해하겠다. 그러면은, 들어오면은 서운해.
저 화장실 좀. <clears throat>
서운해할 것 같은데?
내가 여자면 서운하다.
인정. 모른 척 하는 것도 아니고.
와, 런했다.
그러게 형 합방한다는 얘기 있던데요? 맞아요?
합방? 어, 헤로로님하고 다음 주 화요일날 합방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합방이에요? 내용이?
같은 적으니까 스타 알려주는 거지.
술 먹방까지는 안 해요?
아, 뭐 알려주고 이제 로로님이 술 좋아하시니까 술 먹방까지 해야지. 입으로 나눠서.
오,
니세리는 어쩌냐고요? 아, 니세리는 간만 보잖아.
합방 하자고 하면 바로 하나요, 형?
아, 니세리도 합방하자면 하지. 어, 뭐야, 니세리 여기 있었어?
<laughs>
아,
서운해 하시겠네.
뭐라고, 뭐라고?
아, 뭘 서운해. 무슨 사이도 아닌데.
정우의 미니셀님 버리고 헤로로님이랑 합방하잖아요.
맞아?
아, 뭘 또 버려.
메로로야?
아니, 형님, 뭐, 형님, 뭐, 그런 퀸 이혼 그거예요?
아, 뭘. 아니, 나는 뭐, 뭐, 왜, 내가 왜, 갑자기 날 왜 걸고 넘어져? 어?
아니, 그럼 메로로 언제 하는데? 미니쉘님은 또 뭐야? 아, 요즘에 못 봤네?
과연 결국 누구랑 엮일까?
<laughs> 아, 궁금하긴 하네. 아, 나처럼 좀 한 명씩만 해라, 정우야. 어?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보지 말고.
아니, 음, 오빠는 백 번 말해야 되는 스타일이냐고? 아니,
열심히 대화 중인가 보군.
<laughs> 아, 게임,
결국 어떻게 됐어요, 형?
어?
게임보다 저게 궁금하네.
와, 근데 니세리가 방송 잘한다.
음. 방송 잘하시면은 같이 하면 되겠네.
아, 근데 니세리가,
어.
니세랑 합방할래?
와! 어. 역시 상남자 매새끼.
프로토스도 가르칠 수 있냐고? 네로토스로 깨모형도 잡은 사람이야. 어, 여기까지만 말해.
이야.
깨모형도 프로다.
음.
아니, 사실 뭐 이제 역캠분들은 제가 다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종족이든.
어, 그래?
그죠?
뭐 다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합방은 그러면은 미니쉘님이 처음인가?
<laughs>
전역하고 처음 아닌가?
아니요, 그 로로님하고 먼저 하기로 해가지고
아, 그래요?
다음 주에 이제 로로님하고
음. 언제 하는데 다음 주에?
화요일.
어? 몇 시에?
수요일에는 종체니까
어, 뭐야, 코앞이네? 다음 주 화요일이면?
아니, 몇 시에 하는데?
한 다섯 시 예정인데,
다섯 시?
아, 이제 일찍 해서 알려주고 이제 술 먹방도 일찍 해야 이제 가시니까. 음. 아니, 수요일 종체를 내가 나가는 게 아니고 이제 합방 같은 걸 수요일 날 하면 종체 때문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못 보니까.
어허허. 어.
음.
어? 그러면은 수요일 종최라서 또 종최 방패 쓰고 휴방?
아, 방송해야죠.
어?
근데 형님 그런 거 각 잘 보시네요.
어?
어디서 많이 해봤나?
아, 뭔 소리야. 그게 아니라, 아니, 수요일, 아니, 화요일에 술 먹고 종체 때문에 뭐 애매해서 휴방입니다. 이런 공지 안 올라오겠지? 내 새끼?
아, 절대 안 올라가죠. 누구처럼.
누구처럼이라니. 음.
아, 왜 형님 찔려요? 난 누구라고 했을 뿐인데.
아니, 누가 그랬을까? 모르겠네.
그게 누가 그랬을까?
근데 다섯 시면 딱 스무스하게 술 먹방까지 가겠네.
아, 일, 이 부로 해야죠. 방송할 거면. 그죠?
음.
누구처럼 짧게 하면 안 되잖아. 너무 티나죠?
<laughs> 아이, 뭐 짧게 짧게 하는 거지 뭐 나는.
와, 근데 이동한 거리보다 방송 시간이 더 짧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동한 시간보다?
아니, 그, 그거는 시간이 너무 늦었어, 그때는. 아유, 그리고 그 전에 합방 많이 했으니까 뭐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그, 그 시간에.
음.
그 시간에 뭘 하냐고.
그러니까 방송 쪽으로 할 것도 없는데 그 시간에 갔다?
<laughs>
여기까지.
어, 어허.
또 합방 잡혀있어요? 명운이요?
아이, 뭐 아직 계획 없지. 아니, 이제 팀리그 집중해야 돼서 딱히 계획이 없네. 아, 왜 이렇게 덥지? 보일러가 잘 도네?
와, 이 날씨에 덥다.
아우, 덥네.
어, 더울 수가 있다고?
몸이 반응을 하네, 몸이.
아니, 근데 불리한 거 아닌가요? 변현제 씨 이거 어때?
아, 이거 근데 장윤철 일꾼 너무 없는데? 인정?
왜 이렇게 없냐? 벌쳐 잘 막았는데 인구수가 왜 이래?
어? 삼땡이.
그러니까 아니, 와, 이런 어거지 털기?
오. 원래 토스가 인구수 확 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 타이밍에? 아니, 본진에 열한 마리야, 일꾼이. 앞마당 열 개고.
그렇게 본진 적어 보이네, 본진이.
게이트 다섯 개.
아, 이거 애매한데?
음.
와, 오 게이트까지 늘리네, 지금.
그러게, 왜 늘리지?
이거 이제 타이밍 올까봐.
어.
정확하죠?
음.
에라.
근데 영사도 지금 트리플을 지어야 되지 않나?
이제 셋이 데컴할라 했는데 뭔가 토스가 사넥을 안 먹으니까 테란도 애매한 거야 지금.
서로 애매하네.
음, command 그냥 저기다 지었네. 대폼 안 하고.
아.
이거 셔틀 받쳐, 속셔. 이러면 벌쳐? 벌쳐 생각이?
오, 미멀!
아, 그래도, 그래도 털리잖아.
와.
나이스.
저 무시하고 잡으면 되죠.
나이스. 와, 뭐야, 저거.
와, 세 개나 살아가?
그러게. 아니, 일꾼 몇 마리를 그냥 쏙쏙 집어잡고.
아, 두 개밖에 안 그러게.
와, 저렇게 활보하고 다닌 거 봐. 와. 잠깐만, 이거. 이거 광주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는 명령 같은데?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라.
아, 나 진짜. 아.
번개같이 뛰어가는.
아, 뭔 소리냐고 자꾸. 와, 씨. 진짜 매새끼, 어? 합방하고 나서 보자.
아, 명령 블랙 넣어놔야겠다, 그날만.
아, 그날 보자, 어. 술 많이 먹어, 그날.
아, 적당히 먹어야죠, 형님. 예.
아이, 왜?
아.
합방인데 많이 먹어야지.
달려미 바라마님 쿠팡 애드벌룬 일곱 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 형님.
<laughs> 많이 먹으면 재밌지, 방송 전에.
달려바람이님 일곱 개 감사합니다.
<laughs> 형 많이 먹었었어요, 그때?
나는 적당히 먹었지.
그럼 나도 적당히 먹어야겠다.
아, 최근에?
명운 형 따라서.
아니, 난 최근에, 아니, 방송 끄고 그때 맥주만 먹었어. 맥주 뭐 몇 개나 안 먹었어.
아, 방송 끄고 또 먹었어요?
아니, 또 먹은 게 아니라 최근에 가서
아, 가서 방송 끄고 맥주 한 잔 싹.
어, 맥주 한잔 하고 끝났지.
아. <laughs>
어, 삼컴 그래도 잘 먹었어. 이 정도면은. 장윤철한테 이 정도면 잘 먹은 거지.
원래 리버로 엄청 잘 괴롭히는데, 아니, 인구가 똑같은데?
음. 그러게.
사 컷만 먹어지면 될 것 같은데.
인구수가, 인구수가 안 차네, 주기가.
어, 야.
어이, 셔틀.
뭐야, 이걸 들어올 생, 뭐야?
못 풀면 안 돼, 못 풀면 안 돼. 덮친다.
오, 고쳐.
고쳐, 그 스킬.
뭐야, 또 질러 내릴 생각이야?
그렇지. 어, 근데 셔틀을 그냥 버리는데?
이거를
이러면 못 풀어.
왜 버리는 거야?
어, 없잖아. 쟤 뭐해, 근데.
모르죠?
들어오려고?
뭐야, 이거 기어서 리버로 간다고?
어?
장윤철, 아니, 너무 아니, 너무 뭘로 보는데? 유영진을?
그러니까 어제 매프 육 승 했다고 이거 너무 자신감이 차 있어.
그러니까, 아니, 어제 이렇게 되도 않는 플레이에서 이긴 거 아니야, 어제도?
그런가? 상대들이 당황해서 진 건가 이거?
아, 당황해가지고 이거 털린 것 같은데요, 느낌이? 말도 안 되는 플레이 나오는데?
아, 미머리만 일꾼 존나 많아, 윤철이.
그니까 일꾼 배분이
마,
어, 아홉 시 들어가!
개똥이야. 나이스!
마당에 여덟 개 캐고 있고.
나이스! 시속 팔백 킬로미터.
시속 팔백 킬로미터요?
<laughs>
야,
시속 팔백 킬로미터 열차 같은 게 있으면 좋겠죠.
그럼 좋지.
음.
야, 한 시간에 팔백 킬로미터면은 금방 다니겠다.
그니까, 그니까 서, 서울하고 거기 딱 한 시간이면 왕복이네.
여기저기.
근데 이제 서울 가잖아요.
어, 그치?
그것, 그것, 그것도 맞네.
어. 이제 슬슬 가야지, 나도.
맞아. 아니, 올라와야지, 명운이 형도. 필드 위로.
그래, 어. 서울에 사는 게 또 비제이들이랑 합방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네, 그죠? 네, 합방하기 좋잖아.
그래. 그래야 매새끼처럼 막, 어? 메로로 합방하고, 미셸님,
예. 저처럼 뭐 한다고요, 형님?
아이, 합방.
<laughs> 합방, <laughs> 저처럼, 저처럼 어떻게 하게요?
아, 너처럼 그냥 스타 알려주고 뭐 이런 합방.
어, 뭔가 누구 의식하는 듯한 발언이네. 누가 막 그런 발언 들었을 때 막 삐지거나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내가 뭐 삐질 사람이 어디 있어.
아, 부럽다.
뭐가 부러워. 아니, 근데 현재는 왜 이사 안 가냐?
근데 전 이사 가야 되긴 해요. 이번 달에.
어? 너도 가?
원주로 갈 것 같아요.
원주?
원주로?
예.
지금,
여자친구분이 원주 살아?
그쵸?
지금 너 어딘데?
어,
지금 대구요. 부모님이랑 사는데 어차피 나가야 돼가지고.
어,
어, 어차피 나가야 된다고?
예. 여기서 더 못 살아가지고 지금.
어, 원주 좋지. 다 그렇게 뭐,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거지.
어, 근데 인구수 왜 이래? 게임 대충 보고 있었는데 백구십 대 백육십오네?
여기, 여기저기 옮겨 다닌다고요?
그니까, <laughs> 어, 옮겨 다니는 거지 뭐.
어.
아니, 이거 왜 인구수가 이러냐고. 윤철이 인구수가 안 차. 이상해, 뭔가.
버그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멀티가 많어.
어, 뭐 털린 거 별로 없지 않나?
아니, 시원하게 나가자.
엄청 쉽게 이기네 현진이 형.
삼역을 왜 기다려?
와, 삼 셔틀 뽑았는데 쓰지도 못하고 있어 지금.
그니까.
와, 저 템플러 다섯 마리 맛있겠다.
셋이 어거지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근데 터렛이. 야, 단단해
와, 지옥이다 토스.
아홉 시 벌처는 버렸네.
아, 아, 유영진 너무 자만하네, 플레이가. 아, 이게 요즘은 삼 회 기다리면 안 돼. 됐네, 삼 회 나가자.
<laughs> 대박인데?
삼 회이 빠르네. 음, 나가자.
어. 딱 이제 나가면서 열두 시 command 지으면서 열한 시만 깨주면은 필승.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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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근데 혹시 그 팀플 일 승도 뻐방 탈출인가?
심플이요?
예예.
아, 뭐, 일 승은 일 승이죠. 예.
어, 그렇지.
그런 거는 이제 뭐 개인 미션 같은 것도 일 킬로 쳐준 거죠, 그것도. 예.
그치, 맞지, 맞지. 그럼 이 승 한 거지, 너는.
음, 그치, 맞지. 그치. 난 이 승.
근데 어차피 위너스에서 활약할 거잖아요.
음.
<coughs>
아니, 위너스가 없잖아. 그 다음에 오삼이라던데?
어, 아 맞다, 위너스가 아니지.
아이, 위너스면 내가 사 승 했지. 일바 나가서. 와, 삼이업 됐어. 벌써 됐어. 십육 분 이십 초에 됐어요. 그래, 그냥 싸먹죠?
어, 니셀이 와서.
어, 자주 오시네.
<laughs>
<laughs> 어, 근데 어서와 하는 톤도 뭔가 다른 것 같던데, 정우야? 아닌가?
예? 아니요. 명운이 형 어서 와 이러잖아.
아, 나한테 그런 적이 없는데. 너무 달달하고. 템인가요, 요거? 오, 마지막 템, 잠깐만, 이거.
아.
근데 세 방!
<laughs>
와, 이엠피 지렸다. 와, 아무것도 못하네.
와, 개불쌍하게 지는데.
뭐 영호가 그 말하긴 했는데 이엠피 딱 꽂으면 된다고, 템플러에.
그래, 이엠피 꽂아야지. 뭐 하는 거야, 영사야.
아니, 근데 템이 mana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니, 저 템 그냥 세 마리, 세 마리 인구수 육이잖아. 배스 한 마리 뽑아서 이엠피 갈기면 인구수 육 그냥 사라지는 건데, 인구 이 투자해가지고.
그렇지.
그죠?
인정.
배스를 왜 안 짓는 거야?
그냥 배슬만 하면 까다롭던데.
딱 확실히 쉽게 말해주네, 매새끼가.
모두, 모두, 모두. 그죠, 그죠, 그죠?
아유, 어어어, 너무 막 싸웠는데?
아니, 아니, 자만하지 마, 자만하지 마. 못해.
와, 존나 막 싸웠는데?
아니, 점사야. 자만할 때는 아니야. 토스 멀티 많단 말이야.
그래.
테란 앞마당 떨어졌다고. 이거 끝까지 밀어야 돼. 유닛 소모전 됐는데 그냥? 아이고,
뭐야, 셔틀이 타 있어?
지겠는데? 잘못하면?
아,
풀마나템이 왜 이렇게 많지?
그러게요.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어, 아니.
골리앗 좀 섞어. 그렇지. 오케이, 점사.
오, 다행이다.
나이스.
오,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방금.
와, 템 존나 많이 나오네?
그치? 근데 나오는 거마다 다 풀마나야. 이백씩 있어. 이상해.
아, 나이스.
오.
아, 좋다, 좋다. 이제 됐다, 됐다. 여섯 시, 여섯 시도
언덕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언덕 잡고
그러니깐요.
깨고 열두 시 내려서 캐, 열두 시.
그래.
어, 테란 멀티 두 갠데 지금? 밀어줘야 돼.
밀고 입고 쪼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계속 여기서 소모전 되면 토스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베스 이엠피를, 이엠피를 자꾸 못 주고 죽냐.
어.
아니, 여섯 시는 깨야 되는데?
토스 멀티가 너무 잘 돌아가.
그니까.
언덕 올라오긴 했다, 이제. 빨리 벌쳐 추가시키고 열두 시 돌리면서.
아, 열한 시 게이트에서 열두 시 온다.
와, 열두 시.
아, 근데 벌처만 추가하면 되지 않나? 지금 삼 위업이라서 벌처로 드라군도 씹어먹을 것 같은데.
근데 열두 시 여기도 병력을 갖다 놔야 돼가지고.
아, 까다롭게 하네, 장윤철.
저게 좀 애매하네.
여섯 시, 열 시 봤잖아. 열 시 깨러 가. 모두 풀어.
탱크 너무 죽었는데?
그 열한 시 병력 한 번 열두 시 어택 때리면 큰일 나겠는데?
그니까.
아, 간다, 간다. 열한 시 간다. 어, 아, 왜 가다 빼?
아, 열두 시 이거 피해보겠는데?
병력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졌는데? 아니, 쓸데없이 미머에 왜 자꾸 자리 잡고 있는 거야? 여섯 시 깨.
그러니까. 괜히 미멀 올라가다가.
어, 왜 미머를 계속 여기 고집해? 그냥 빼고 열한 시 가면 되잖아.
그니까, 아니, 아,
그러게 이 병력도 굳이 여기 있을 필요 없지 않나? 열 시만 깨고 열두 시만 지키고.
그니까, 미멀 깨고 돌아가지고 가서 여섯 시 여기서 타격하면 됐는데.
여기 깨는데 너무 손해봤다.
지금도 근데 유리하긴 해.
잠깐만. 토스 네 개 돌아가고 테란 세 개 돌아가네. 할만하네.
이엠피! 어.
아, 마나가 없어.
근데 테란도 근데 저 스톰에 당해봐야 돼. 우리 이레데이에서 맨날 다 봤잖아. 만화 칠십오에.
그건 맞지.
어, 얘네도 당해봐야 돼.
우리는 스톰에도 당하고 이, 어 이레디에도 당하잖아.
그래, 우리 양쪽으로 당하고 있는데.
그래.
왜 플래그는 없는 척해요?
<laughs>
그거는 우리 저글링들 희생해가지고 쓰, 쓰는 거 아니야.
어, 그래.
피가 일이 되잖아요, 일이.
야, 사는 게 어디야. 스톰 맞으면 죽어, 임마.
맞으면 피하잖아요.
그래.
안 죽잖아.
플레이도 피해 펼쳐서.
그래. 근데 중요한 건 이레데이도 확정 스킬.
와.
확정으로 죽이는 게 사기죠.
어, 얘네 한 방 쏘면 이득이잖아, 저그전은. 스커지도 돈 쓰면서 박아야 돼. 어.
아 근데 이거 졌네 이걸?
아니, 이걸 줘 또?
그러게요.
또 줘? 이 유일한 걸?
여기서 영사가 나온다고?
아니, 얘 진짜 윤철이한테 엄청 유리한 거 이렇게 엄청 많이 줘요.
아, 저기 너무 손해보면서 올라가가지고 굳이 안 깨도 되는데 미멀은.
그니까 왜 먼 데로 갔지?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투자하면서 깨도 멀티였나. 사실 이엠피 만화 차고 왔어도 되거든요. 워낙 유-, 좋았어가지고 상황.
음. 어 근데 지금도 잘 막아보자. 열두 시에서 계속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다섯 시 미멀도 있어서?
어, 뭐야, 미멀 있네 다섯 시.
어? 그리고 다시 미멀을 돌리네? 아, 봤다. 온다.
아, 이러면은, 아, 근데 좀 잘 막아야 되는데 너무 이상하게 소모되는데 자꾸.
근데 어, 못 버티겠다. 계속 소모를 당하네.
아, 스캔 뿌리는 소리 지는 소리인데.
아, 졌다, 졌다, 졌다. 오 초 뒤에 지지 나옵니다.
아, 진짜.
오, 지지.
아, 이걸 줘?
와.
아,
아깝네.
사랑 힘으로 이기겠지?
그럼 영사는?
아, 그러게 오늘 밥을 부실하게 먹었나?
<laughs>
<laughs>